다들 안녕하세요. 오월 삼십일일 지여니 방송 시작합니다. 아, 벌써 오월 마지막 달입니다, 여러분. 이제 벌써 내일이면 유월이네요. 미친. 감투시키고 와야지. 부럽다. 씨, 먹고 살이나 쪄라. <laughs> 자, 오월 마지막 주, 마지막 요일. 다들 마무리 잘 합시다. 으, 뭐야, 저 오시자마자 저 외계인 같은 이모티콘은. 다크라이스님 안녕하세요. 다들 안녕하십니까? 히히. 자, 오늘도 갑시다. 어제 요, 용이래 미친 뱀 두 마리 잡다가 마무리 지었죠? 한번 잡아보겠다고 잡아갖고. 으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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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야, 앞에 또 뭐가 기다릴지 한번. 고양이요? 고양이는 제 뒤에서 자고 있어요. 저의 마음속에 있죠. 아, 마음은 아니고 제 뒤에 있죠. 뭐야? 뭐야? <laughs> 미친. 천원 감사합니다. 아니, 이 새끼들 왜 한 마리가 안 되지? 어디까지 올 셈인가 자네. 어! 와라. 어디 가냐? 아! 아니! 아니! 이런, 아니! 고양이 보여주라고요? 그럼 고양이만 잠깐 보여줄게. 기다려봐. 미친.
고양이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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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선한 캠이었다. 고양이만 보여주는 신선한 캠. 어때? 고양이만. <laughs> 우후후! 이제 <laughs> 어두운데 하필 시커먼 놈을 보여줬어. 미친. 장난합니까 지금? 가면 당신을 가만두지 않겠네. 뭐지? 데미지 아닌데? 뭐지 얘? 데미지가 왜 이렇게, 아니 데미지가 왜 이렇게 막 그러지? 데미지가 왜 이렇게 데미지가 왜 이렇게 얄팍하냐? 뭐지? 데미지가 너무 얄팍한데? 데미지가 너무 그래. 뭐라고 해야 되지? 야박해. 강화? 사... 돈 되려나? 되게, 되려나? 돈이? 그 쐐기석은 사놓긴 했는데 돈이 되면 할 수 있... 아, 이쪽이 아니지. 돈이 되면 할 수 있을걸요? 쐐기석 어제 사놔가지고.
세기서 아재
You need any?
되네. 불 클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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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갔지? 뭐지? 검 없어졌어.
Don't get yourself killed.
오강하면 못해?
Neither of us
아, 진화 한 번 하고 강화해야 돼요? 어떻게 하는 거지?
need.
아, 아, 이렇게. 이제 못하네. 네, 이제 다 마무리했습니다.
Don't get yourself.
아, 육으로 진화시킨 다음에 해야 되는 거구나. 그나저나 요 앞에 있던 양파 아저씨는 어디 갔대? 문 열어주자마자 그냥 냅다 튀었네, 안으로. 와라. 와라. 아, 먼저 하러 간 거야? 아저씨는? 와, 내가 문 열어줬는데 고맙다는 말도 없이 그렇게 간다고? 한번 해보고 싶다, 얘한테. 해보고 싶었다. 아니, 뭡니까? 저거 영상, 저거는 식강한 무기도 만들려는 무기랑 같은 종류 있어야 된다고? 식강하려면? 예를 들면 아스토리우스의 대검 만들려면 십 강짜리 대검이랑 시프의 소리 클립? 클립 무슨 클립이야? 뭐야 저거. 전 진짜 바빠서 이만 거짓말 치지 마. 고양이 보고 튀는 거야 지금? 나쁜 사람. 어우, 뭐야 씨, 깜짝 놀래라. 여기를 이런 미친.
너무한다. 이거 어떻게 지나가라는 거지? 아래 뭐 이상한 거 있는데? 아니 씨! 아니 아니! 아니 앞에 아니! 이런 미친! 아. 아이씨. 아래 바닥 잘 보시면 쐐기색들. 아, 떨어져서 살아도 아래 애들이 있으니까 죽는다는 거잖아. 그냥 달리라는 거잖아. 쉬지 말고. 쉬지 말고 달려라 이거 아니야? 아, 이런 싸가지 없는. 아싸, 저거 맞아 죽는다. 헤헤. 이런 미친. 안 떨어져 죽는다고? 말이 심하네. 하... 저기 빨리빨리 그냥 지나가야 될 것 같은데. 아까처럼 방, 막 그렇게 쉬엄쉬엄 가지 말고. 양손으로 쳐봐요, 대자. 따! 이런 씨. 피를 깎고 양손으로 때렸다. 바꿨다. 피. 걸리적거리네! 이런 미, 놔라! 죽을라고, 씨. 경직이 걸리나? 대검? 이거 대검이라고? 기분 나쁘게 생겼구만.
하지만 여기는 어떻게 할 수가 없는걸? 아, 네. 어떻게 하지? 아래 뭐가 있구나. 아니! 저기요? 아니! 비켜봐. 아무것도 살아 움직이지 마라. 아무것도 살아 움직이지 마라. 아무것도 움직이지 마라. 저저 번개 쓴 놈을 잡아 족치겠습니다. 저 놈을 조지겠어. 아니, 이런 더러운 세상을 봤나? 왜요? 함정 맞고 떨어진 거 아니야, 뱀? 아니면 내가 지나 이렇게 옆으로 지나오면서 밀어갖고 떨어졌나? 죽여버릴 거야. 죽여버리겠어. 아, 저 어떻게 죽이지? 아흠. 우와, 잠깐만! 가. 들어갈게요. 잠시만요. 네, 감사합니다. 우와! 형님, 잠시만요. 미친 양반. 난 무얼 밟았는가? 우후! 우후! 근데 데미지 진짜 약한데 근력이나 기량 안 찍었죠? 어... 이십이에 십오 정도? 아이씨. 아, 뭐가 이렇게 울리는 거지?
안돼, 지잡이 안 됐잖아. 우후! 이런 머리 긴 놈 족밥. <laughs> 근력이랑 근력. 와씨, 뭐야. 소름 돋아라. 내려가야겠지? 안녕하세요. 뭐지? 뭐지, 미친? 뭐야, 이거? 이거 뭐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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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움직이고 이러고 있는 거지? 여기는 고-, 아닌가? 아, 자는 거야? 안녕? 왜 안 깨지? 간다. 자던 거 마저 자. 여기를 어떻게 지나가야 되느냐. 이것이 문제구만. 와, 나 저렇게 팔짱 끼고 자고 있는 거 처음 봤. 여기 어떻게 지나가? 아, 지금은 공격해봤자야? 어떻게 지나가지? 아니야, 싫어. 여길 어떻게 왔는데. 지금일까? 와! 우후! 후! 일로 빠졌다. 지금 있니? 찻! 아, 너무, 너무 어두워. 여기가 길은 아닌데? 절벽과, 뭔, 뭔 반지? 반지 한번 보고 갈게.
됐어. 다시 저, 저기가 길이네. 저 안개가. 어우, 쫓아가! 오케이. 뭐 올라온 소리 들려. 뭐지? 여기는 길이 아닌가? 이거 함정 있는데? 여기, 여긴 길이 아닌가 봐. 아래쪽에 양파 아저씨 있다고. 오! 양파 아저씨 진짜네? 뭐야 이거? 아저씨가 해치웠나봐.
Hmm.
안녕?
Hmm. Hmm. Oh ho!
왜 이런 데 앉아있어 아저씨?
Ah! Where did you come from? Splendid news, I tell you. <laughs>
호탕스럽긴. 뭐야? 아저씨 이게 끝이야?
Mm, yes, indeed.
아, 아니군.
I run up against a wall for a ball, to be precise.
배, 아저씨가 다 죽였는데?
I'm afraid I'm a bit too to be outrunning those things. So here I sit in quite a pickle, but who knows? Perhaps we'll have another development. <laughs>
도와줄까? 아저씨가 통통한데 못 지나가니까.
Well, like a bah, no chance. Hmm.
여기 두 마리가 죽어있는데요.
Bah. Hmm.
요 있네. 요 한 마리. 그리고 여기 한 마리 더. 총 두 마리. 아저씨가 죽였나봐. 아저씨 짱이에요. 아저씨를 위해 이거를 풀어야 되는데. 아저씨를 위해 이걸 풀어야 되는데 어디로 가야 될까? 근데 여기는 함정이 있는데 여기를 어떻게 가라는 거지? 뭐야? 너 왜? 너 뭐냐? 얘 뭐야? 뜬금없이 어디서 나온 거야 갑자기? 너 어디서 나왔냐?
뒤 좀 보여주시겠습니까? 뒤, 뒤 검사 왔습니다. 뒤에 검사 왔는데 안 보여주시면 죽일 수밖에. 멍청한 자식. 뭐야, 여기 함정, 함정 이거 뭐지? 얘 이거 밟았는데? 허! 아. 와씨. 아! 제발! 으아! 세상에. 와, 씨. 와! 위로 올라가는 게 아니었네? 와, 저기 어떻게 가냐, 다시? <laughs> 미친. 미친. 인생. 인생. 어이가 터졌다. 어이가 터져서 없어졌어. 어이가 터져서 없어졌어. 어이가 터져서 없어졌어. 어이가 터져버렸어. 아, 아. 인생. 인생. 저까지 가다가 다시 소울을 잃겠지. 소울을 가져가지 못할 거야. 뱀인간 파밍한 게 아니라 진행하는데 뱀인간 대, 대검 먹을 수준이라고? 고마워. 칭찬이지? 헤헤.
<laughs> 미친. 여기 가다가 소울 못 먹고 죽을 필인데, 여기서. 소울을 못 먹고 죽을 필이지. 그렇지. 죽을 필이지. 소울을 못 먹고 죽을 필이지. 오! 잘 있어. 오! 으아! 인생. 어, 어, 인생. 막으면 어쩔 건데, 씨. 아우, 인생, 인생. 오늘 컨셉 의식. 아니야. 내 기분에 따라 다르다고. 실례할게요. 잠시만요. 이런 미친. 가라. 잘 가고. 와씨. 깜짝이야. 아, 아. 아저씨 자? 아직도 주무시. 아, 여기 공 굴러온대잖아. 뭐하는데 감티를. 어디서 날 낚으려고. 난 낚이지. 뭐야, 공, 왜 공 안 떨어지지? 뭐지? 왜 공이 안 떨어질까요? 뭐야, 왜 공 안 떨어져, 무섭게. 왜 무섭게 공 안 떨어져? 뭐야, 왜 공 안 떨어져?
뭐지? 공이 안 떨어져요. 왜 안 떨어지는 거지? 양파 아저씨한테 말 걸어봐야겠다. 여기는 애들이 계속 죽어있네, 그냥. 아저씨, 공이 안 떨어지네요.
Bah. Hmm.
아니, 미친. 안 떨어지는데? 안 알려준다고? 더러운 세상. 설마 아까 걸로 바뀌었나? 아씨, 깜짝이야. 뭐야, 갑자기 또 일로 떨어져? 뭐지? 지연이는 처음인데 걔는 리마스터. 얘 뭐야? 왜, 아, 엘리베이터로 움직이는 건가? 근데 왜 갑자기 또 일로 굴러오지? 뭐지? 와라. 야, 뱀. 와라. 얘 함정.